하위. 오늘 날씨가 엄청 흐려. 어쩌라고 팍시.
캔들 만들러 왔어요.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신나. 막 여기 팻말 같은 거 있어.
우리 이거 쓰자. 기념. 난 납작이야 볼록 있어요.
어? 갑자기 막 볼록이? 나 뭐라 그랬지? 대상 후보 왔다가.
월클병 뭐냐고.
<laughs> 자랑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어. 아, A와 C.
너 C야? B에서 C 있긴 해.
A와 C.
이거부터 깔 거면 깔래. 나는 블루. 언니는 핑크? 어, 잠깐만.
아.
언니!
어? 아, 왜?
이게 핑크.
아, 어. 아니야, 별, 별 의미는 없는데, 오케이.
나도 별 의미는 없는데.
어.
술 먹은 임선비.
뭔데?
개.
아! 남자들은 저런 거 하다 빡친다고요? 좋아하는 사람도 은근 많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한다고요? 그럼 내가 너 목에 한번 칼 들이, 들여먹을게. 목에 한번 칼을 대볼게.
여러분, 우리 언니 원래 발음이 좀 안 좋거든요?
응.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약간 집 있고 강아지 있고 감귤도 있고 A와 C.
그 핑크핑크 보여줘. 응. 어, 크리스마스 느낌이네. 나는 바다 느낌?
넌 진짜 바다바다.
바다 바다예요. 이렇게 해서 붙이는 거예요? 음. 우리 흑돼지 먹으러 갈 거야. 뭘 또 먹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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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끼도 못 먹었는데 오늘. 왜 먹는 모습만 찍고 방종하나요? 그럼 뭘 보여드려? 뭐 씻는 것까지 보여드려요?
오, 개꿀띠.
오, 아, 스티커.
아, 한 가지 고르셔서.
너는 좋겠다. 옆에 내가 있어서. 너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해. 깨리.
갑자기 분미가 나오지? 발음이.
저녁에 흑돼지 드시러 오세요? 어딘데요? 혹시 사십만 유튜버 할인 되나요?
아, 무슨 할인이야.
가능하면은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옆에 바로 있거든요.
뭔 소리야, 이씨.
저 월클 할인 가능한가요?
무슨 월클.
비제이 디씨 할인 가능한가요? 아니, 그건 장난이고요. 저희 언니 돈 많아요.
제주지?
한 달에 일억 벌거든요.
아, 진짜.
돈은 그냥 낼게요. <laughs>
또 나 조리돌이만 해, 또.
오, 오.
어.
하늘만 더 파랬어도 진짜 예뻤겠다.
어.
근데 괜찮은데?
맞지?
응.
예쁘지? 캔들 하나 만드는데 왜 이렇게 힐링되냐, 와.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양말이만 봐도 알겠어.
어, 나 이런 거 존나 좋아해. 어, 아, 내 양말이 욕하는 거야?
<laughs> 아니? 욕한 거 아닌데?
내 양말이 지금 집에서 자고 있다고. 걔는 하루 종일 자.
아유, 서른 처먹고, 아유, 틀딱, 아유, 잼민이들.
어? 걔는 하루 종일 자는 애야. 잠이, 잠이 많아, 애가.
좋댄다, 좋아. 아이고. 그치. 귀엽더라, 양말이.
야, 그치, 양말이.
어.
시리야, 내일 제주도 날씨 좀 알려줘.
꼭 그렇게 말해야 돼?
어. 검색 한번 해주세요. 현지인 맛집. 저런 데 가야 돼, 근데. 아, 맛있어 보인다. 딱 맛있어 보인다.
어, 열로 가자.
그로 가자. 맛있으면은 저분한테 퀵뷰 넣어드릴게요.
근데 맛없으면 어떻게 할까? 저 사람 찾아가면 될까?
어, 맛없으면 현지인이라고 하셨죠?
나?
바로 찾아간 다음에 방송 키고 입수 미션 받을게요.
무서워서 추천해주겠냐?
어, 야, 이, 공사 중인데?
아! 아이씨, 나와.
야, 안 되겠다. 야, 주소해.
야, 제주도면 나와.
바로 주소 불러.
아이씨, 어디야?
야, 지금 간다.
아, 주소 불러, 지금.
야, 공사 중이잖아.
어디야? 어디냐고 빨리 주소 불러.
어디야, 집.
아!
너네 집에서 흑돼지 구워 먹게. 어? 아, 이거 안 되잖아. 못 들어가니까 너네 집 마당에서 흑돼지 구워 먹자. 아, 나 진짜. 어, 이게 우리를 농락했어. 나중에 걸리기만 해봐. 너네 집에서 바로 고기, 어, 구워.
흑돼지 구워 먹는다. 그리고 신문지 안 깔 거야.
그리고 핸드폰, 네 핸드폰 옆에 둘 거야. 임선비 정수리 수수깡으로 내려치고 싶다고? 그럼 나 망치로 네 이빨 내려쳐도 돼? 아니, 얘 멜론리스트에 트로트가 겁나 나오는 거야.
아?
내가 얼마 전에 아재 특집 했어 이랬다니까.
우리 엄마가 넣어놓은 거야.
아, 그렇구나.
사과해.
아, 죄송합니다.
사실 내가 넣어놓은 거야?
뭐야, 씨.
어, 근데 바다 색깔 예뻐. 아, 예쁘다.
에메랄드 빛이야.
좋은데? 내가 슬쩍 사십만 할인 되냐 물어봐?
아,
잼민이 할인 되냐고 물어볼까?
아, 베이비 체어에서 먹자, 이씨라.
어, 갖다 줘? 언니 파란색.
아,
아, 아, 죄송해요. 저 파란색이라서 언니 안 좋아해. 빨간색 좋아하거든. 저쪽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언니가 파란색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어, 너무 확대했네.
나 사진 한 장 찍어주라.
어, 좋아요. 고독한 척. 다리 개 길어 보여요, 지금. 어, 좋아요.
바다에 던져야지. 다리 진짜 배 뻗어가지고 다리 존나 길게 나왔네. <laughs> 다리, 다리 존나 길어 보여. 빠이빠이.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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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
오늘도 선비 방송에 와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디제이
아우, 침 냄새나, 이 새끼야.
디제이 티뉴입니다. 오늘도 좋은 인연 만들어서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마로니의 칵테일 사랑.
마음을 저 그늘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에 제가 있는 저기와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밤새도록 패고 싶네, 씨.